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 말씀까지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같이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오늘 함께 예배 드리시는 현장의 모든 분들, 또한 온라인상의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Welcome. 잘 오셨습니다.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1891년 5월에 캐나다 출신 선교사 게일이 한국에 왔습니다. 게일은 이북의 원산에 가서 복음을 전파했는데 마침 고찬익이라는 사람이 게일이 건넨 전도지를 받아 들었습니다. 고찬익은 팔도강산을 누비면서 사람을 속이는 전형적인 노름꾼이요 사기꾼이요 도박하다가 빚을 져서 빚독촉에 시달리다가 독약을 먹고 자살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게일 선교사를 만나서 전도지를 받았는데 그 전도지에 적힌 내용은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는 야곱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 전도지를 읽고 그날 밤 잠을 잤는데 꿈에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고찬익은 너무 떨리고 무서워서 내 이름은 고씨입니다. 싸움꾼이요 술꾼이요 망나니 올시다. 누구시온지 모르지만 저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라고 울면서 대답했습니다. 이때 흰옷을 입은 사람이 나타나서 이제부터 너는 내 아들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고찬익은 그 음성을 듣고 감동을 받아 낮에 받은 전도지와 게일 선교사가 준 성경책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고찬익은 원래 가죽으로 신발을 만드는 갓바치 출신이었는데 그 직업은 조선사회에서 천대받는 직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므로 이제는 올바른 삶을 살아야겠다. 마음 먹고 떠돌이 생활을 청산하고 열심히 신발을 만들면서 남에게 도움을 주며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자신이 과거에 해를 끼치거나 신세를 졌던 사람들을 찾아가서 자신이 만든 신발을 갖다 주기도 하고 사과를 했으며 이제 나는 예수를 믿고 달라졌습니다 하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불량품을 납품했던 사람들을 찾아가서 불량품 납품했던 것을 고백하고 제대로 된 신발로 교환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소문이 점점 퍼져나가서 신발 주문이 날로 늘어갔고 점점 재물이 쌓였습니다. 고찬익은 원산을 떠나 서울로 와서 연동교회에 계속 나갔고 1904년 연동교회에서 처음으로 장로가 되었습니다. 연동교회 최초의 장로일 뿐 아니라 서울에서 최초로 장로가 된 사람이 바로 고찬익 장로입니다.
무엇이 이 사람을 이렇게 바꾸었을까요? 환경이 달라졌기 때문도 아니고 직업이 바뀌었기 때문도 아닙니다. 고찬익의 삶을 근본에서 흔든 것은 단 하나, 하나님이 고찬익의 인생 한가운데로 들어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고찬익의 인생이 달라진 순간은 자신이 무엇을 결심했을 때가 아니라 자신의 가장 부끄러운 이름을 그대로 고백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하나님은 먼저 달라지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정리하고 오라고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름을 새롭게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이름이 한 사람의 삶을 다시 살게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름을 지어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아멘. 가브리엘 천사가 갈릴리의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마리아라는 여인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 전에 가브리엘은 한 사람을 먼저 만났습니다. 그 만남의 장소는 나사렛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사가랴는 제사장이었지요. 성전에서 봉사하는 일을 했습니다. 마침 그날은 제비를 뽑아서 성소에서 분향하는 순번이 된 날이었습니다. 사가랴는 성소로 들어가 향을 피우고 바깥에서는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질서정연했고 모든 것이 익숙했습니다. 그런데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죠. 향단 오른편에 천사 가브리엘이 서 있었던 것입니다. 사가랴는 놀라지요. 성경은 그가 무서워하며 두려워하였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평생 섬겨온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는 일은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천사가 먼저 말합니다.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 기도가 들린지라. 사가랴는 분향하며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요? 아마도 민족을 위해 기도했을 것입니다. 또 성전을 위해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천사는 말합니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그 기도는 사가랴가 이미 마음 깊은 곳에 접어두었던 기도였습니다. 너무 오래 응답이 없어서 더 이상 입 밖으로 꺼내지 않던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잊지 않으셨지만 사가랴는 이미 그 기도를 내려놓고 살고 있었습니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아멘. 이 말은 단순히 아이의 이름을 알려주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이 이름은 사람이 지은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부르신 이름이었습니다. 사가랴가 기대하던 이름도 아니었고 가문의 전통을 따르는 이름도 아니었습니다. 그 이름은 하나님이 정하신 이름이었습니다. 요한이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라는 뜻이죠. 이 이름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인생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는 이름이었습니다. 사가랴, 엘리사벳 부부의 삶은 오래도록 기다림의 시간이었고 침묵의 시간이었고 응답이 없는 시간처럼 보이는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부부의 삶 전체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 아멘. 이 이름은 아이를 위한 이름이기 이전에 부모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사가랴는 자신의 인생을 실패로 해석하며 살아왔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인생을 은혜의 이야기로 다시 부르십니다. 그러나 사가랴는 이 말을 즉시 받아들이지 못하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몰라서가 아니라 너무 오래 기다려서 이제는 은혜를 기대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가랴는 묻습니다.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나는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오래된 신앙은 때로 기적을 기대하지 않는 신앙이 되기도 합니다. 그때 천사는 자신의 이름을 밝힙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리라. 아멘. 사가랴는 평생 말로 하나님을 섬겨온 사람이었습니다. 축복을 말했고 기도를 말했고 율법을 설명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가랴에게서 그 모든 말을 멈추게 하십니다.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시간이 먼저임을 가르치시는 시간이었습니다.
신앙이 오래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기다리기보다 하나님을 설명하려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침묵의 자리로 데려가십니다. 말이 멈추는 그 자리에서, 설명이 사라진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역사를 준비하십니다. 사가랴는 성소에서 나와 사람들에게 축복하려 했지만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사가랴가 성전에서 이상한 환상을 본 줄로 알았지요. 사가랴는 말을 못하게 됐기 때문에 설명할 수 없었고 말 없이 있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말을 잃은 기다림을 통해 새로운 역사를 준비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이 말없이 기다리는 사람의 이야기를 지나 하나님은 이제 나사렛으로 향하십니다. 성전에서 시골로, 제사장에서 젊은 여인으로, 익숙한 신앙의 자리에서 전혀 다른 자리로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에게로 향합니다. 나사렛은 중심이 아니죠. 역사의 무대도 신앙의 중심지도 아닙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변두리 마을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의 중심이 아니라 이름 없는 시골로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한 여인을 부르시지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아멘. 마리아는 놀랍니다. 왜냐하면 마리아는 스스로를 은혜를 받을 만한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완성된 사람을 찾아오지 않으시고 아직 정리되지 않은 그 자리로 찾아오십니다. 천사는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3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마리아가 짓는 이름이 아닙니다. 정혼자 요셉이 선택하는 이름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이름을 부르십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다라는 뜻입니다. 이 이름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이름입니다. 죄 한가운데로, 상처의 자리로, 실패의 자리로 들어오는 이름입니다. 고찬익의 인생이 달라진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워서가 아니라, 새로운 신분을 얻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이름이 삶 한가운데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묻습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겠습니까? 천사는 말합니다. 누가복음 1장 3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하나님의 구원은 언제나 인간의 가능성 밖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38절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이 고백은 하나님이 먼저 이름을 불러주셨다는 신뢰의 응답입니다. 그 이름이 예수라는 사실, 그 이름이 자신의 삶을 통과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고백입니다. 성경에서 이름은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이름은 존재의 방향이며 삶의 길을 규정합니다. 고찬익은 너는 내 아들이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그 이름에 걸맞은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떠돌며 살 수 없었습니다. 그 이름이 발걸음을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 역시 마찬가지지요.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는 말씀은 단지 아이의 이름을 정해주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름은 마리아 자신의 삶의 방향이기도 했습니다. 그 이름 때문에 마리아는 오해를 감수해야 했고, 그 이름 때문에 침묵해야 했고, 그 이름 때문에 자기 인생이 자기 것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이름 때문에 하나님은 사람의 몸 안으로, 사람의 역사 안으로 들어오신 것을 믿습니다. 성경에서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 이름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살아가겠다는 고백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예수의 이름이 말로는 자주 불려지지만 삶으로는 쉽게 닿지 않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는 예수의 이름을 부르지만 결정의 순간에는 여전히 세상의 계산을 따르는 영역이 있고, 신앙의 언어는 풍부하지만 관계와 돈, 용서와 책임의 자리에서는 그 이름을 옆으로 비켜두는 영역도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는 설명하지 않아도 자랑하지 않아도 이미 예수의 이름을 삶으로 살아내고 있기도 합니다. 누군가를 쉽게 포기하지 않는 선택, 손해를 알면서도 정직을 택하는 순간, 말없이 책임을 감당한 자리, 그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지켜낸 신앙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는 이미 예수의 이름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이름 앞에 서야 합니다. 입술로만 부르던 이름을 삶으로 걸어가겠다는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완벽해서가 아니라 준비되어 있어서가 아니라 그 이름이 먼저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대림절, 주님이 오시기를 기다리는 이 절기에 예수의 이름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말씀 묵상하며 이 시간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앞뒤 옆에 성도님들을 위하여, 특별히 환우들을 위하여 잠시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찾아오셔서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 이름 예수를 부르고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여유가 있을 때만이 아니라 부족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부족함 가운데 오히려 우리 가운데서 구원의 새일 행하시는 주님을 믿고 주께로 더 가까이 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